인종차별, 한국인에 대한 차별인가? 긴 손님 잔을 옆으로 밀어버리는 거야. 거짓말인 거는 판명이 났고, 로즈우드 호텔이라는 곳이 있고 그 다크사이드라는 재즈바가 있어요, 홍콩에. 한국 사람이 왔는데 그 똑같은 차별을 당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잇츠스킨의 파워텐 포뮬라 엘아이 젤리패드 감초줄렌. 필요한 계절 때마다 정말 잘 찾고 있는 제품인데 진짜 얇거든요, 패드가. 손바닥 주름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얇거든요, 패드가. 머리 말리기 전에 살짝 붙여놓은 다음에 마스크팩을 또 이마까지 붙이면 또 떡질 수가 있잖아요, 머리가. 그럴 때 이제 머리 말리기 전에 붙여도 좋고, 이렇게 급진정 수분팩으로 써주기에도 너무 좋거든요. 오 분도 안 걸려. 한 일 분 정도만 붙였다가 이제 시간 지나서 떼보면은 진짜 촉촉해져요. 너무 괜찮은 제품. 아, 나는 좀 끈적거리는 거 싫어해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괜찮은 패드. 아이오페 슈퍼바이탈 레디언트 스틱. 이게 안자극 테스트가 완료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눈 밑에 또 이렇게 아이크림 대신 써줘도 좋고, 기능성을 받는다기보다는 수분감을 채워주는 제품들이 많은데 아이오페는 역시나 기능성까지 받아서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리고 저는 이거 입술에도 쓰거든요. 음, 입술에도 써도 되고 이렇게 목주름에도 쓰고, 이거는 또 끈적거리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. 라운드랩 비타나이아신 잡티 세럼. 지금 이것도 정말 가벼운데 촉촉한 세럼이거든요. 가벼운데 촉촉하면서 끈적거림 없고 고효율적인, 그러면서 가격도 합리적인 그런 미백 세럼 찾으시면은 라운드랩도 꽤 괜찮은 제품이다 라는 걸 얘기해드리고, 최근에 여러분 촬영 날짜 기준 저번 주로 홍콩을 다녀왔는데 인종차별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? 그런 걸 좀 당했어. 아니 근데 그분도 같은 아, 아시안이잖아. 홍콩이 아시아잖아. 한국인에 대한 차별인가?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 선 프로텍트 튜브. 해외여행을 갈 때마다 항상 그 나라의 재즈바를 어떻게 해서든지 가려고 해요. 재즈 음악들도 많이, 엘피도 많이 갖고 있고 그런 음악 자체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 나라의 재즈바를 항상 가거든요. 그리고 좀 다양한 나라의 재즈바를 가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이번에 홍콩에 로즈우드 호텔이라는 곳이 있고 거기에 그 다크사이드라는 재즈바가 있어요, 홍콩에. 여행 간 첫날 그 저녁에 walk-in으로 거기가 된대요. 그래서 저녁에 walk-in으로 갔어. 갔는데 자리가 분명히 있는데 자리가 없대. 다 예약이래. 포니테일한 여자 직원분이 계셨거든요, entrance에. 그 스태프분이 자리가 없다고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자리가 있고 현지인 친구랑 같이 갔어. 그 친구는 좀 캐주얼 복장이었고 저는 좀 어느 정도 차려입은 복장이긴 했어요. 복장 규제가 있는 곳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갔는데 자리 없다 하면서 오 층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. 오 층 그냥 일반 펍 같은 그런 느낌의 바였고 그냥 가자 하고 갔어요. 가고 그 다다음 날 제가 혼자 갔어요. 혼자 walk-in으로. 재즈 공연이 여덟 시 반에 시작을 하거든요, 저녁. 정샘물 프로래스팅 프로 프라이머.
근데 그 일곱 시 반에 제가 딱 갔어요. walk-in으로. 역시나 구글 리뷰를 찾아봐도 어 이게 예약, 예약 말고 walk-in으로 가면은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구글 리뷰가 있었어. 어, 영어 리뷰로든 뭐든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갔는데 그 재즈 공연을 하는 거기 테이블 앞에 빈 테이블이 좀 많았거든요. 세, 네 테이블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아, 저 자리에 앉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 예약이라고, 너 여기 호텔 투숙객이야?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먼저. Are you booking the Rosewood Hotel? 막 하면서 투숙객이냐고 물어봐서 아, 아니다 하고 하, 하니까 바로 이제 여기가 다 예약 자리라서 너 바텐더석에 앉아야 된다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에, 뭐 어쩔 수 없지 뭐 예약 자리라니까. 그러면서도 나는 의아했던 거야. 분명히 이게 예약석이 아니라 walk-in이라고 나는 들었고, 그나마 정면으로 공연 보이는 자리에 멀찍 있는 바텐더석 자리에다 안내를 해줬고, 앉아서 칵테일을 이제 시켰고, 자스민이랑 칵테일을 시켰고, 그 바텐더분들 너무 친절했어. 어. 칵테일이 일단 우선적으로 너무 맛있어서 아, 여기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러면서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여덟 시 반부터 이제 재즈 이제 라이브가 시작이 돼요. 근데 그 한 시간 기다리면서 내가 봤는데 자리가 그대로인 거야. 보통 여덟 시 반에 시작하는 걸 예약자들은 이미 알 텐데 빈자리가 여전히 테이블에 많았던 거야. 뭐지 하면서 다시 찾아보고 로즈우드 호텔에 가끔씩 묵으면서 그 재즈바를 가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walk-in으로만 갔다는 거야. 그런데 테이블 자리에 앉았다고, 혼자 가도. 나는 계속 의아한 거야. 뭐지 싶은 거야. 그 재즈 공연이 여덟 시 반에 시작을 해도 가수가 이제 시작을 하더라도 아무리 봐도 이게 예약자들이 온 느낌이 아닌 거예요. 데이지크 프로 컨실러 팔레트. 다시 한번 이제 지인들한테 물어봐도 walk-in이라는 대답이 거의 대다수였고, 그리고 심지어 내가 월요일날 갔어. 평일날 갔어. 사람도 없는 날. 빈자리를 쳐다보면서 그렇게 남아있는 테이블들을 보면서 이제 공연은 시작된 거예요. 그 영상도 있어요. 영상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공연이 시작됐고 빈자리는 여전히 있었고 테이블에 나한테 그 빈자리는 예약석이라고 얘기했던 거니까 그 직원분은. 근데 어쨌든 그게 거짓말인 거는 판명이 났고 일단 거기에서 일 차 기분이 나빴어. 어, 굳이 재즈바에 매출을 올리려고 이 직원이 그렇게 노력을 하신 거면은 하, 너무 회사에서 압박이 컸겠구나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저는 재즈바를 가도 보틀을 시키거든요. 혼자 가더라도. 어, 만약에 테이블에 앉을 수 있다면 그런 고지사항도 없었고 사람을 약간 가려가면서 봤더라고. 얘는 칵테일 한 잔 손님이다라는 그게 좀 있었던 것 같아. 그리고 일단 투숙객이다 아니다 자체를 물어본 것부터가 그거에 대해서 약간 컴플레인이 오거나 안 오거나 뭐 그럴 수 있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, 직원분의 거짓말을 확실히 알게 되었고 어쩔 수 없지 하면서 기분 좋게 이제 재즈를 보고 있었어요. 공연도 너무 좋았어요. 노래도 좋았고. 그런데 문제가 그 다음에 일어나.
제가 앞에 칵테일이 맛있다고 했잖아요. 칵테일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한 잔을 더 시켰어요. 헤븐이라는 칵테일을 또 시켰거든요. 어, 새 칵테일이 나왔어요. 나오고 이제 아 예쁘다 하면서 사진을 찍고 잠깐 제가 화장실에 다녀왔어요. 화장실에 갔다 온 사이에 제 잔이랑 의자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올리브 같은 거 있잖아. 그게 이렇게 사이드 벽면 쪽으로 밀어져 있는 거야. 전부 다. 원래 내 자리는 여기였어. 여기였는데 다 옮겨져 있는 거야. 나한테 어떠한 말도 없이. 어. 그래서 내가 다시 내 자리로 옮겨놨어. 기분이 너무 나빠서. 보통 그런 경우가 없거든요, 재즈바에서. 다시 옮겼더니 그 포니테일한 직원분께서 또 나한테 온 거야. 오면 아 여기 손님이 올 거라서 너 이 자리에 앉고 싶어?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 너무 황당하지 않아? 새로운 손님이 오는데 기존에 두 잔 시킨 손님 잔을 옆으로 밀어버리는 거야. 너무 황당하고 너무 기분이 나빠서 Yes, I want to stay in here. 네, 그랬거든. 그리고 나서 그 직원을 쳐다봤어. 근데 그 직원도 나를 보더니 그냥 시작 가는 거야. 이게 너무 황당한 경험이어서 거짓말한 것도 빡쳐 죽겠는데 이제 새로 올 손님 때문에 기존에 있던 손님을 밀어낸다는 게 말이 되나 싶은 거야. 라네즈 토너 피니시 파우더. 그 홍콩을 자주 오는 유튜버한테 물어봤는데 야 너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러는 거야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리뷰에 그 똑같은 직원분에 대한 안 좋은 평들이 있는 거야. 약간 차별당했다, 그런 것 등 등등에 대한 거. 진짜 이 사람들 안 되겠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메일을 장문으로 적었어. 난 너네가 거짓말하는 것도 일단 화나고 기존에 왔던 손님 음료를 시켜놨는데 새로 손님이 온다고 그걸 옆에 구석으로 밀어버린다는 게 말이 되냐고, 그런 것들을 다 적어놨어. 적어놔서 이제 닥사이드 바 그쪽은 씨에스 뭐 그게 없으니까 로즈우드 호텔 씨에스 쪽에다 메일을 보냈어. 보내고 나서 이제 답변이 왔는데 너무 죄송하다고 하면서 그런 사과 메일이 또 리턴 메일이 왔어요. 여기서 화나는 부-, 부분이 뭐냐면 그 직원분은 일 년 전부터 그 구글 리뷰에 안 좋은 평이라던가 그 직원분에 대한 코멘트가 있었거든요. 사람 차별을 한다, 그리고 그 직원분의 태도가 무례하다, 어, 등등의 여러 코멘트들이 있었는데 개선이 안 됐다는 거예요. 나는 화가 난다는 거야. 개선이 안 됐고 새로운 이제 손님이 왔고 한국 사람이 왔는데 그 똑같은 차별을 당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저 말고도 다른 한국 분들이 또 리뷰를 남긴 게 있더라고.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 서비스에 대한 리뷰였어. 칵테일 맛있었고 노래 좋았고 홀 서비스에 대한 리뷰인데 왜 그걸 그 한두 푼 하는 호텔도 아니고 한두 푼 하는 그 술도 아니고 그거를 서비스 개선이 안 되고 그 직원분은 계속 그런 게 개선이 안 된 채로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거든요. 그 호텔을 위해서도 좋은 일인지 한번 호텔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것도 또 들었고, 에스쁘아 아이코어 팔레트 빈티지 뮤트. 그 정당한 값을 지불했을 때 정당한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더욱이나 뭐 패드보다도 작은 잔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. 한 잔이 삼만 오천 원에서 한 삼만 삼천 원 사이인데 저렴한 값도 아니잖아요. 그 안에는 뭐 서비스 비용이랑 자릿세가 다 포함되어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기분이 좋고 분위기에 취하면 더 술을 더 마시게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. 일단 그 재즈바에서는 기분이 너무너무 안 좋은 경험을 해가지고 여지껏 다녀본 재즈바들 중에 제일 안 좋은, 제일 최악의 경험을 한 상태여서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메일을 주셨는데 그 직원분의 태도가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가지 않을 것 같아요. 음, 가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저와 같은 이제 또 피해를 입으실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 왜냐면 일 년 전에도 그런 리뷰가 있었고 사 개월 전에도 그런 리뷰가 있었고 그렇게 중간중간 그런 그 직원분의 태도에 대한 리뷰가 있는데, 그리고 그 중간중간 한국 분들에 대한 차별 그런 리뷰가 있었는데 그 직원분은 여전히 그대로 일을 하고 있고 그런 태도랑 그런 제스처가 변하지 않는다면은 호텔 브랜딩에서도 문제가 있는 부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건 호텔에서 관리하는 다크사이드라는 재즈바잖아요. 이름이 있는 호텔에서 관리하는 재즈바인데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면은 좀, 어, 아쉬움이 크다 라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한테도 꼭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저는 십오 년 만에 간 홍콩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간 홍콩이기도 했고 그때는 로즈우드 호텔이라는 게 있지도 않았었어. 첫 여행이나 다름없는 그런 홍콩에서 너무 기분 나쁜 일을 당하니까 그날 월요일부터 기분이 안 좋으니까 계속 그것만 계속 곱씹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홍콩 친구들을 만나도 겪었던 일을 이제 공유를 하게 되고, 또 그러다 보면 또, 또 기분이 또 나빠지고 밥 먹다가도 기분이 나빠지고 수요일까지 있었는데 기분이 안 좋은 채로 좀 수요일까지 있었던 것 같거든요. 혹시나 재즈바나 이런 펍 같은 게 가시게 되면 walk-in으로 가능한데도 그러는 거면 좀 확실하게 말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런 직원분들의 태도가 있으면은 저는 이제 영수증이랑 같이 올렸거든요. 그 구글 리뷰에다도. 그렇게 좀 적극적인 정당하게 클레임을 걸 수 있는 상황에서는 나는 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해외에 나가서 아, 이제 움츠러들지 마시고 뭐 어떻게 번역기라도 돌려서 손님 역시도 직원분들에 대한 제스처나 뭐 그런 태도가 예의가 없어서는 안 된다고 나는 분명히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, 하지만 해외에 나가서 그런 부당한 일들을 당했을 때 움츠러들지 마시고 나중에 이제 구글 리뷰에다 남기지 마시고 그냥 바로바로 다이렉트로 당일날 메일을 보내던가 그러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. 아니나 다를까 제가 스토리에다도 그 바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. 직원 서비스 별로라고. 칵테일 맛있었다. 재즈 공연 너무 좋았다. 직원은 트레이닝이 필요하다. 홀 직원은. 아니나 다를까 그 홀 직원분이 내 스토리를 와서 봤어. 내 스토리까지 보더라고. 아마 그 메일 간 게 그 직원분한테도 간 것 같아.
전달이 됐겠지? 그러니까 내 인스타까지 와서 타고 봤겠지? 상관이 없어. 난 내 잘못이 아니니까. 뭐 내가 취해서 간 것도 아니고 그 직원분한테 욕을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어거지 때, 생떼를 부린 것도 아니고 한 시간 전에 이미 갔었고 재즈 공연. 내 잘못은 일단 하나도 없는 상황이어서 저는 이걸 영상으로 또 이렇게 알리려고 하거든요. 재즈 음악도 너무 좋았고 매장도 이뻤고 바텐더분도 너무 친절했고 칵테일 맛있었고, 근데 그 홀 직원분 한 분 때문에 전체적인 것들이 다 와르르 무너진 상황이 돼버렸어요. 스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. 홍콩은 너무 좋았거든요. 맛있는 것도 많고 너무 좋았는데 하밍의 멀티 컬러링 파우더 블러. 우스갯소리로 그런 거 있잖아요. 지가 명품인 줄 안다. 그런 거 있잖아요. 자기가 명품인 줄 안다. 근데 딱 그런 그런 경험을 좀 겪은 것 같네. 어. 클리오 벨벳 립 펜슬 커피 브라운. 그나저나 제가 이번에 홍콩을 한 사 일 정도 갔다 오면서 피크트램이라던가 뭐 그런 거를 못 타고 하버만 좀 삼 일 연속으로 봤거든요. 근데 그 하버 그런 것만 봐도 약간 기분도 좋아지고 하더라고요. 다음에 홍콩을 갈 때는 좀 더 다양한 곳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루나 뮤티드 쉐이드 브러쉬 라이너 공사 번 포그 그레이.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이제 얘기 드리면 방콕에 크림슨 룸이라는 재즈바가 있어요. 거기 한번 진짜 한번 꼭 가보세요, 여러분. 거기는 구글로 예약을 하셔야 되고 테이블 자리 앉으려면 보틀을 또 시켜야 되거든요. 보틀이 또 뭐 그렇게 또 비싸진 않아요. 가격대도 나쁘진 않고, 그리고 그 보틀에서 남은 술도 어느 일정 기간 킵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재즈 공연 좋아하시거나 재즈바 자체를 그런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가보셔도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직원분들 서비스도 좋아. 어, 크림슨 룸은. 크림슨 룸 가셔서 기분 좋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누즈의 케어 립추얼 쿨 베이브, 힌스 로우 글로우 젤 틴트 로우 체리. 안쪽에다가 에스쁘아 톤 페어링 파우더 하이라이터 시쉘.